커리어 대신 가정 선택, 컴퓨터 미인 근황. 이 배우. 2000년대 CF만 나오면 검색어 1위 컴퓨터 미인이라 불리며 배우 황신혜 씨와 함께 미모 투톱으로 불리며 당대 최고의 청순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러브스토리 인 하버드, 사랑찬가 등 드라마만 나오면 시청률 폭발. 당대 최고의 여배우로 사랑받았죠. 하지만 어느 순간 그녀는 방송에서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팬들은 궁금해했죠. 그 얼굴 대체 어디 갔지? 그녀는 하버드 출신 영화감독과 결혼 후 미국 LA로 이주해 가족과 함께 조용한 삶을 선택했습니다. SNS도 예능도 인터뷰도 없던 그녀는 최근 유튜브 방송을 통해 12년 만에 근황을 공개했죠. 그녀는 말합니다. 지금은 배우가 아닌 아내 김민, 엄마 김민으로 살아가고 있어요. 화려했던 그녀는 지금은 골프장에서 운동을 즐기고 딸과 함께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녀가 방송을 쉬며 지난 몇 년간 집중했던 일이 따로 있었다는데 궁금하다면 화면을 두 번 눌러보세요. 바로 남편의 커리어를 위해 직접 희생을 선택했다는 것.